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, 제가 물론 시골에 살고 있긴 한데, 아, 두꺼비를 찍어본 건 또 처음입니다. 아, 저, 아니, 그러니까 태, 두꺼비가 요새는 좀 보기가 힘들거든요. 요 녀석이 요 두꺼비 요거 요 녀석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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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엉, 엉덩이를 좀 만져줘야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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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엄청 커. 와, 이게 여기가 산이가 산이 좀 깊거든요. 그래서 여기 그 두꺼비가 이러고 살고 있는 거예요 지금. 야, 이거는 특종이다. 요새 이게 두꺼비가 굉장히 보기 힘들어. 응? 한마디 해봐. 야, 이게 머리 한번 건드려 봐야겠다. 얘 진짜 크네. 응? 오, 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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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엉덩이 건드려 주니까 조, 좋아하는데? 오, 엄청 커. 와. 아니, 나 이렇게 큰 두꺼비 처음 봐. 요, 아니, 그러니까 엉덩이를 이렇게 좀 건드려 주니까, 오, 오, 공격하려고 그래? 오, 야, 야, 야. 어, 이거 저 두꺼비가 아마 독이 있지? 요, 이제 그만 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제가 죽을 것 같아. 나 이놈하고 싸울 생각이 없어. 자, 그럼 인사하고 두꺼비 안녕. 야, 이게 두꺼비가 못 살면은 우리도 못 사는 세상인 거죠. 이 두꺼비가 점점 보기 힘들어지는 이유가 있어요. 이 양서류가 여러분 전 세계적으로 줄어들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요, 아, 인사까지 하네 좀. 글리포세이트를 비롯한 그 화학 물질들, 특히 농약들 때문에 저게 많이 없어지고 있습니다. 특히 그리고 이 글리포세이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그, 아, 화학 물질들 있지 않습니까? 그게 어, 개구리로 하여금 남자 개구리를 갖다가, 그러니까 수컷 개구리를 어, 여성화시켜서 암컷 개구리로 만들어 버립니다. 그러니까 이게 저 뭐야, 말 그대로 트랜스젠더를 만들어 버리는 거죠. 이제 그래서 이제 자연 환경에 아, 큰 변화가 오고 있는 것이죠. 이 녀석, 이 녀석은 근데 쳐다보네. 저한테 불만이 많은 것 같아요. 자, 가라. 보내. 어, 이거 뭐야? 그새 또 벌레 한 마리 잡아먹으려고 낼름 하는 거. 아, 이거 오늘 특종이네. 감사합니다. 쟤는 빠이빠이. 자, 어?